오늘도 방생! 방생! 김피디 잘라! 잘라! 자, 오늘 또 방생 삼백 일 중에 이백삼십육 일째입니다.
자를 수도 없고 진짜 내가. 육 일, 삼십육.
여기. 아, 칠 일이라 그랬다고 잘르녔잖니.
자를 수도 없고.
그래, 김피디 잘라. 안녕하세요, 사장님.
아쉬워서 못 잘라, 아쉬워서 못 잘라.
안녕하세요.
응.
아, 오늘도 변함없이 입니다.
음, 아, 여기 줄을 들어주시는구나. 제가 들을게요, 사장님 이거. 네. 변함없이.
변함없이 오늘도 부자가 출동을 합니다.
출동.
아, 다 빨간 추리닝이 앞에 가려갖고요. 그림이 거시기 합니다.
와, 고기 냄새. 고기 냄새, 고기 냄새 난다. 네. 고기 냄새 나요. 물, 물, 물 나간 거 아니죠? 물이.
네, 그대로 있는 거예요, 지금.
그대로 있는 거예요?
네.
아유.
감사합니다. 자, 두 분, 두 부자 시간 나는 대로 복 받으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이거 가져가세요, 사장님. 이거. 이거 필요 없지, 랜- 랜턴.
네.
어.
필요 없습니다.
네.
자, 오늘도 내일 추석을 위하여 인티인디 화이팅!
화이팅.
주먹질 하지 말고, 이씨.
화이팅.